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4일 새벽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에스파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르샤는 지난 라운드 레알 원정을 승리하며 최고의 분위기에서 홈으로 돌아왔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2년 8개월여 만에 맛본 승리였는데 완승하며 2위와 승점 차이도 벌렸다. 뮌헨을 완파하며 챔스에서도 선두권 팀들을 추격 중인데 강팀 상대로 연속 4골을 몰아쳤다. 하피냐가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하며 레반도프스키의 부담을 줄여줬고 건강한 야말은 누구보다 위력적이다. 이어서 에스파뇰은 마요르카전 승리 이후 연패를 당하며 강등권 커트라인 선으로 떨어졌다. 최근 승격과 강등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도 강등 위험이 크다. 때문에 리그 최강이자 카탈루냐 더비 라이벌인 바르샤 상대로 승점을 따내길 원할 것이다. 전력의 차이가 큰 상대를 원정에서 만나기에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는 텐백을 가동할 것이 유력하다. 에스파뇰은 푸아도와 벨레즈 등 역습 상황에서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선수들이 있지만 극단적인 수비 축구로 나설 것이기에 기회 자체를 잡기 어렵다. 야말과 다니 올모, 하피냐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 레반도프스키의 안정적인 문전 앞 마무리가 있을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바르셀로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유는 웨스트햄에 패하며 리그 14위까지 추락했다. 오심 이슈가 있던 경기였는데 그 경기 이후 텐하흐가 경질됐기에 어쩌면 잘된 결과일 수도 있다. 텐하흐가 경질되고 스포르팅의 감독인 아모림을 데려오기로 결정된 상황에서 나선 첫 경기에서는 레스터를 완파하고 리그컵 8강에 진출했다. 전반에만 4골을 몰아쳤는데 카세미로와 페르난데스 등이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나아진 경기력을 보였다. 이어서 첼시는 리버풀에 패했지만 지난 라운드에서 뉴캐슬을 제압했다. 리그 선두권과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크게 밀리지 않고 순위 경쟁 중이다. 주중 리그컵 16강 원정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패했기에 탈락했지만 그래도 니콜라스 잭슨과 레비 코릴, 팔머 등을 아꼈다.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한 상황이 충분하다. 맨유는 합의가 이뤄진 것으로 보인 아모림 확정 기사가 나지 않고 있다. 그래도 텐하흐 경질 이후 첫 경기에서 나아진 경기력을 보였기에 홈에서 첼시 상대로 밀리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단 카이세도와 엔조가 중원에서 상대 침투를 저지하며 경기에 임할 첼시가 승점 한 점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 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엘라스 베로나 대 AS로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로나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레체에 패했다. 단순한 패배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경기를 통해 잃은 게 많은데 중앙 미드필더로 전체적인 조율을 하는 레다벨라 하인과 측면 수비수인 차추아가 퇴장당하며 이번 홈경기에 나설 수 없다. 실바를 비롯해 로테이션 자원들이 나와야 하는데 풀 전력이라 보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어서 로마는 주중 홈경기에서 토리노를 잡았다. 전반 디발라의 선제골이 나온 이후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며 상대에게 동점골을 허용하지 않았다. 그로 인해 연패를 끊었고 상위권 추격을 시작할 계기를 만들었는데 이 경기를 통해 연승 도전에 나선다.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엘샤라위 등 주중에 짧게 뛴 선수들이 풀타임을 소화할 수 있다. 베로나는 모스케라가 특급 조커로 활약 중이지만 아민사르와 리브라멘토 등 기대한 선수들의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 은디카와 에르모소가 버티는 원정팀 수비를 넘기 쉽지 않아 보인다. 크리스탄테의 중원 장악 속에 기회를 만들 것이고 발단지와 엘샤라위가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줄 로마가 승리할 것이다. AS 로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세비야 대 레알 소시에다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비야는 바르샤 원정 패배 이후 나선 에스파뇰 원정에서 승리하고 바로 분위기를 전환했다. 리그 우승을 향해 가는 바르샤 상대로는 고전했지만 최근 5경기에서 3승을 따내는 등 흐름은 나쁘지 않다. 에스파뇰전 결승골의 주인공인 루케바키오가 리그 5골을 터뜨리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무잠보와 바르코, 주안누 등이 새로운 엔진 역할을 하고 있다. 이어서 소시에다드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오사수나에 패했다. 홈경기였고 주비멘디와 브라이스 멘데즈 등이 나선 중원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갔는데 오스카르손과 바레네치아 등이 해결하지 못했다. 그래도 한 경기 패배로 그들의 최근을 폄하할 수는 없다. 웨야사발과 쿠보, 베커 등 해결할 선수들이 있고 주벨디아는 리그 정상급 센터백 자원이다. 세비야는 구데이와 카르모나, 나바스 등 팀을 대표하는 베테랑들이 있지만 선수단의 변화가 큰 이번 시즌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다. 삼비 로콩가와 소우 등 중원에서 상대에 밀리지 않을 조합도 있다. 쿠보와 오스카르손을 앞세울 소시에다드가 역습을 노리며 경기에 임하겠지만 차선의 결과를 받아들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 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인터밀란 대 베네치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테르는 엠폴리 원정을 승리하며 순위를 끌어올렸다.
차라노글루의 이탈 속에 선발 출전한 프라테시가 중원을 지켜내며 멀티골을 터뜨렸고 라우타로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다. 그로 인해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로 맹렬하게 승점을 쌓으며 나폴리를 추격 중이다. 타이트한 일정 속에 이 경기에서 조금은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도 있지만 다음 일정이 챔스 홈경기기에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이어서 베네치아는 주중 홈경기에서 우디네세에 승리했다. 전반에 상대에게 멀티골을 허용하며 고전했지만 결승골 포함 페널티킥 멀티골을 기록한 포우얀 팔로의 활약이 있었다. 그러나 여전히 강등권 순위고 승점 추가가 필요하기에 리그 최강팀인 인테르 상대로 극단적인 수비 축구로 나설 것이다. 베네치아는 승격팀으로 전력 보강을 하고 리그에 참여했지만 세리에 중상위권 팀들과의 격차를 느끼고 있다. 라우타로와 튀랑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문전 침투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 디마르코와 둠프리스의 측면 지원이 있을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인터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빌바오 대 레알 베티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빌바오는 마요르카 원정에서 경기를 지배했지만 승점 한 점을 따내는 데 그쳤다. 상대 수비가 워낙 견고했고 이나키 윌리엄스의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최근 홈 3경기 2승 1무를 비롯해 홈 경기력은 리그의 어떤 팀에도 밀리지 않는다. 비비안이 제3의 센터백으로 나설 정도로 수비 depth가 빼어난 데다 루이스와 에레라가 중원에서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이어서 베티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무패를 달리던 리그 3위 아틀레티코를 잡았다. 페레이라와 아빌라, 에잘 조우리 등 공격진에 나선 선수들이 경기 내내 적극적인 침투로 상대 수비를 공략했고 카르도주는 부상으로 빠진 카르발류의 공백을 지웠다. 안달루시아 더비 패배 이후 분위기 하락이 예상됐는데 연승을 달리며 외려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빌바오는 이나키와 니코 등 윌리엄스 형제와 구루제타를 공격 전면에 내세워 베티스의 수비를 넘어서려 할 것이다. 그러나 알티미라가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최종 수비 보호에 나설 것이고 요렌테와 루이발 등이 최종 수비를 견고하게 지켜낼 베티스 상대로 승점 한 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